시골 아재들의 리얼 버라이어티 RealkkaengTV의 깽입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입니다.
깽안하십니까? 자, 저희가 인제에 왔습니다. 인제하면은 빙어죠, 이보선님.
그렇지.
현재 기온 영하 8도까지 떨어졌고요. 얼음판은 얼핏 보기에도 40cm가 넘습니다. 지금 저희가 서 있는 데가 얼음판이에요. 얼음판. 형, 이거 땅이 아니야.
음.
<laughs> 송, 여기가 땅이 아니라고.
얼음판.
넌 따뜻한 나라에서 와서 모를 수가 있는데.
아, 따뜻한 나라?
<laughs> 운봉리가 따뜻하지. 그럼 여기에 비하면 여기는 엄청 추워요.
<laughs> 그러니까. 어.
예. 자, 빙어 낚시 대결 가능합니까?
가능하지.
네, 알겠습니다.
저는 이렇게 먹자.
그러면 저는
저는 야 운봉리도 바닷가 해야지 뭐 나는
야, 처음 해본데 <laughs> 내기 종목은 어떻게 됩니까?
뭐 할 건데?
빙어는 빙어 튀김에다가 지는 튀김 먹고 싶은 거, 뭐 소고기를 사든 뭐 염소탕을 사든.
저건 얘 하지 마라.
왜? 왜? <laughs> 보신탕 먹고 싶어? <laughs> 하늘 땅 별 땅 이걸로 형. 딱 공평하게. 자, 하늘 땅 별 땅. 하늘 땅 별 땅. 형이랑 나랑 오. <laughs> 자, 수달 형이랑 저랑 송이랑 이보선님 이렇게 해서 낚시 대결.
열심히 하겠습니다.
현재 시간 3시입니다. 4시 30분까지? 예.
4시까지 해서 안 되면 연장 30분.
예, 해서 마리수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깽구 여러분도 빙어 낚시 같이 가시죠. 고고!
마리수가 아니라 그냥 시간이야, 시간.
시간.
마리수!
4시까지 10마리 잡으면 끝.
그러니까요.
10마리 못 잡으면 연장.
예, 오케이.
그 전에 얼마나 잡았어 그러면?
그 끝.
4시 전에.
그 이해를 못하네, 자꾸 이해를.
끝. 아니 4시까지라면서.
예.
4시까지는 하는데 승부가 안 났을 때는 둘 다 안 됐을 때 10마리가 안 됐을
10마리가 1등.
예.
오케이 오케이.
때 30분 연장.
알겠습니다.
또 이렇게 쉽게 하면 얘기하면 될 거를.
이보선님, 어? 지금 낚시를 하려니까 이 손이 얼어가지고.
늦게 먹힐 것 같아.
예. 송이 뭐 준비한 게 있다네?
난로를 준비했는데 잘못 갖고 온 것 같아요.
가져라. 야가 얼마나 미실이라면 <laughs> 전기 꼽는 이거를 가스 난로를 가져와야 되는데 이거 어디다 꽂으라고 올라봐.
내 코에다가.
이거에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. 잭커리 파워 뱅크. 자, 요게 뭐냐? 자, 잭커리. 자, 요게 캠핑 브랜드 중에 굉장히 유명한 거죠. 자, 잭커리 파워 뱅크만 있으면은 언제 어디서든지 전기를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누르면 이제 전기가 바로 작동돼요. 야외 촬영에서는 이 조명이 필요한데 잭커리 파워 뱅크만 있으면 발전기 필요 없어요. 이걸로 불이 돼 이제.
오, 들어온다.
이 조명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.
우리 야외 촬영할 때 좋겠다 진짜.
예, 전혀 소음이 없습니다. 이거는.
그래.
예, 뜨끈뜨끈합니다 손이. 수대령, 이 잭커리 파워 뱅크 어떻나?
야, 이길라고 벌써 낚시 안 해.
<laughs> 자, 그럼 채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건 물레방아 낚시죠. 자, 요거는 판매를 합니다. 이렇게 해서 5,000원에 판매를 합니다. 자, 바늘까지 이렇게 다 매져 있고요. 자, 구더기. 너네 집 화장실에서 가져온 구더기 어딨어?
구독 있는 하시니 요새?
<laughs> 자, 구더기. 자, 구더기를 껴서 낚시를 진행을 합니다. 쏙발 낚시에.
형, 미끼 형 내 거 저기 거기 있잖아. 형, 미끼 형 내 거 저기 있잖아. 왜? <laughs>
찌는. 자, 캥거루는 물속으로 수심 한 3m 정도 되고요. 자, 구더기가 들어갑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바닥을 찍어줘야 되겠죠. 오, 많이 들어간다. 계속 들어가는데? 약간 이렇게. 자, 고패질을 약간씩 해줘야 됩니다. 약간씩. 또 올라와봐.
아, 형. 나 지금 이거 난 지금.
아, 잠깐 와봐. 야, 이 구멍이 여기 있잖니. 이 구멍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. 저쪽. 이 구멍이 왠지 아니?
빙어 잡는 거.
알지. 화장실이 멀잖아.
아.
빙어 구멍이 있고 화장실 구멍이 있단 말이야.
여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쓰라고?
알지.
그 일어서서 이렇게 조절하라고?
사람한테 일어서서 쓰면 큰일 나지.
<laughs> 아, 엎드리라고?
이게 내리고 이제 엎드려야지. 이렇게 엎드리는 거야, 구멍에 맞춰서.
<laughs>
해봐. <laughs> 화장실. 자, 이 구멍이 있죠? 이건 빙어 구멍이 아닙니다, 여러분.
편해요.
<laughs> 엎드리는 거예요.
<laughs>
해봐 한번.
뭘 해봐요.
<laughs> 인명 어떻게 이길 것 같나?
내가 봤을 때 못 잡고 한 마리도 못 잡을 것 같아.
에?
사 먹어야 될 것 같은데?
잡긴 잡지. 수달 형은 잘하고 있나? 어우. 코 집중한다, 야. 자, 개그로 손맛이 느껴집니다. 자,
잡았다고?
한 마리. 한 마리.
그거 아니야. 그거 사는 거 아니잖아.
뭐 상관이에요? 지금 잡았는데.
어떤 소리 잡은 거야?
강원도 청정 인제군 빙어입니다. 자, 구더기를 이렇게 약간 터뜨려줘야 돼요. 그래야 더 잘 물고요. 자, 제가 먼저 한 마리 잡았습니다. 깽수달 팀은 9마리만 더 잡으면 됩니다, 이제.
얼마나 임마?
와!
뭐야?
8마리.
와, 씨 말도 안 돼. 와, 자리 잘못 잡았어. 아.
자리 잘못 잡은 게 아니라 너네가
사는 수심추를 몰라 너네가 지금.
그럼 먼저 빨리 파악했어야지.
됐어, 됐어. 쏙, 쏙. 이거 놓치면 큰일 난다. 수달 형, 이거 조심해야 돼. 자, 또 도벽 있단 말이야.
누가?
어. <laughs> 자, 저희는 아까부터 했는데 송은 이제 넣습니다.
형, 나 아까 미끼는데 형이 불렀잖아.
야, 형은 촬영도 같이 하는데 지금 너 왜 그러니?
<laughs>
그만 넣어, 이제. 빼, 빼.
아니, 더 넣어야 돼, 형.
물었어, 빼.
아니야, 뭘 빼긴 뭘 빼.
<laughs> 선생님, 죄송한데 그 수중 카메라 물속 촬영 한번 할게요.
야, 이 씨발 고기 잡았네, 이 씨.
<laughs>
와, 어디가?
화장실.
야, 여기 화장실 여긴데. 엎드려 싸, 엎드려.
형, 아까 아까 나한테 얘기해줬잖아, 어디 가나.
엎드려 싸라고.
세 마리 오케이, 세 마리.
어, 형 물었어?
세 마리.
어디?
아, 잡았다 하는 소리야. 아, 잡았다 하는 소리 가라고.
형, 한 번 잡았어, 형.
잡았어?
어.
어디 구멍에서 났어?
어?
어디?
여기 내 자리야, 저기.
여기?
네 오줌 구멍에 다 나왔어, 네 오줌 구멍.
형, 왜 그래? 오, 다행이다. 오, 다행이다.
와.
와, 놓칠 뻔했다. 거의 쏙 들어가네, 다행이다.
어야, 하지 마. 그렇게 좀 하지 마라.
수달형 하나 나왔나?
야.
와.
아, 가.
자, 그럼 저희는 3마리, 수달 형이 한 마리.
와, 또 언제 잡았나?
자,
아, 지도 설보기 잡아야지 뭘.
여기 한 마리.
깽구름 이제 입질이 왔습니다. 요게 빙어인데 입질이 있어요, 확실히.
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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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꽝,
자, 입질은 분명히 한데 과연.
꽝, 꽝.
아, 이게 너무 망한 것 같다.
<laughs>
다 봤어요, 진짜? 나오지?
아싸, 두 마리.
나형 오줌 한번 싸게 나와.
아, 형, 형.
나왔다!
오, 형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비상, 비상.
자, 한 마리 더 올라옵니다.
떨어진다고. 아싸! 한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.
<laughs>
저 끝으로 가요. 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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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. 왜 이리라, 와, 참.
한 마리 잡아.
따라왔다.
아, 살살하라고.
아, 큰일 났다.
긴장해야 한다고.
아직까지 확실하지 않은데 이게. 물었다, 물었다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잡았다! 아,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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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저도 올라옵니다. 저도 올라옵니다.
아싸, 여기 잡았다, 여기 잡았다.
저도 올라옵니다.
어, 있다, 있다, 크다, 크다. 와!
크다.
야, 이거 은어다, 은어, 은어, 은어.
와, 크다. 와, 와.
와, 은어다, 은어, 이건 은어다.
야, 근데 낚시 한 번도 안 했는데 잘한다.
<laughs>
또 왔다. 와, 근데 아내가 힘을 몸집에 비해서 꽤 쓰네. 보이지? 올라오는 거 보이지? 꽤 쓰지? 왔다 갔다. 와, 이 꽤 쓰네, 힘을. 은근히 쓰네. 아니, 팔에 엘보가 있네, 이거. 어?
안 되나요?
<laughs> 미치겠네, 미치겠어.
나이스, 나이스.
끝났네! <laughs> 10마리!
<laughs>
끝났습니다!
뭐 열 마리야?
끝났습니다, 10마리. 게임 끝, 일단 끝.
왜 이렇게 안 잡혔을 때 연장했어, 4시 반.
연장할 때 4시 반까지 끝났습니다. 게임 끝났습니다.
4시 반까지지 일단.
아, 영상 다시 돌려도 됩니다.
아, 뭐, 형 4시 반까지 하죠.
아, 4시 반까지라고.
갑니다.
10마리 못 잡았을 때 4시 반이었지.
아, 4시 반까지야, 4시 반. 지금 몇 마리인데?
아홉 마리, 아홉 마리.
근데 뭐 10마리 3초.
<laughs>
아홉 마리, 아홉 마리.
아, 이거 뭐야, 10마리야 3초.
웃겠다, 웃겠다.
아니, 아주, 아주, 아주.
<laughs> 깽이 웃겠다.
와, 승부.
자, 네, 끝났습니다. 승부 끝. 10마리 끝. 아니야, 이제 마음 많이 잡아, 많이 잡아.
<laughs> 나이스.
한민아, 뭐 먹고 싶은지 얘기만 해라. 경식이 형이 맛있는 거 사준단다.
아, 경식이 형 쏘는 거야?
<laughs>
아, 화장실 가고 싶었는데, 이 집가만 계속 참고 있었는데.
와, 이게 붕어지 빙어네 이게? 이 정도가? 이 정도가 이게? 우리 몇 마리야? 둘, 여덟 마리인가? 이런 말 하기 그렇지만 2대1로 하는 건데 뭐. <laughs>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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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! 사람 왔다!
영상 다시 돌려도 돼.
저 이제
자, 캥거룸 저희 여기 9마리 수달형이 방금 잡은 거 요거까지 저희도 10마리입니다. 4시까지 10마리 잡았어요. 30분 연장. 인명 그거 맞잖아, 그거는.
아, 막 맞는다. 맞다, 맞다 그래, 맞다 그래.
수달형 그거 맞잖아, 10마리 잡았으니까. 맞죠? 4시 반까지. 자, 연장 4시 반까지.
저희가 시상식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우리 장병 여러분께서도
수달형 2마리. <laughs> 자, 캥거루 2마리로 앞서고 있습니다. 2마리 차로. 현재 2마리 차로 저희가 이기고 있습니다.
잡혔네. <laughs> 잡혔네.
4시 30분.
자, 캥거루분 1시간 반 동안 낚시를 해봤습니다. 자, 어마어마한 조과. 자, 이 빙판을 통틀어서 저희가 제일 많이 잡은 것 같고요. 자, 인제 국민 여러분, 저희가 깽수달 팀이 1등을 했습니다.
진짜 맞아요, 진짜로. 아니야, 연장, 아니야.
왜?
아까 한 번 더 다시 해. 한 번 치셔야 돼.
지작에
안 돼. 인정. 야, 지지하기는 먼저 진짜 맞네.
와, 형네가 4시에 처음 4시에 하자는데 지금 더 하자잖아.
아니, 네가 얘기해, 네가 얘기해. 형 얘기 안 해. 네 운동리 사람끼리 얘기해. 난 얘기 안 해. 10마리 못 잡았을 때 연장하기로 했잖아. 똑바로 얘기하라고.
그럼 이렇게 형, 안주는 형네가 사고, 그 다음에 저 빙구 시합을 한번 하자고.
카메라 있다고. 5마리. 아니야, 뭐. 아니야, 안 돼. 인정 못해, 인정 못해.
빙구 시합을 술.
뭐 여기까지 끝났는데 뭐 졌는데 어차피.
자, 캥거루는 저희는 얼핏 봐도 21 대여섯 마리, 송포수 팀은 2마리 정도. 이렇게 해서 1시간 반 동안 낚시를 해봤습니다. 재밌네요. 송포수 팀 패배.
야, 마지막에 신들렸다 이거 진짜.
이보선이 아까는 빙어는 먹고 싶은 거고 요거는 술이다. 술 종류.
오케이.
술 종류.
오케이, 콜.
준비 시작!
와, 졸라 빠르다. 와,
깽수달 승!
가자.
맞다 힘 맞지.
깽수달승. 이보선님, 이 잭커리 파워 뱅크 요거를 다 쓰면은 어떻게 되는 거나?
태양열. 야외
자, 야외에서 이렇게 태양광 충전으로 3시간 30분만 충전하면 요게 또 충전이 된대.
완충.
네, 요게 또 약하다 하면 요게 또 두 개를 할 수도 있고, 캠핑 낚시할 땐 최고입니다. 이게 그러니까 친환경이요. 그래서 태양광으로, 예, 좋은 거지.
아, 태양열이니까.
잭커리 파워 뱅크. 그럼 빙어 튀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튀김가루에 빙어를 넣어주고, 기름은 178도.
183도였는데? 오늘 좀 올렸어, 5도.
아, 5도면 엄청난 건데.
<laughs> 추워서 올렸어 지금.
183도에서 빙어가 헤엄을 치죠.
아니, 해요, 안 쳐요. 들어가면 바로 저거 얼음이야.
그럼 잠깐 쳐.
볼래?
네, 잠깐 친다니까. 봐봐, 치잖아.
끝났잖아. <laughs>
잠깐 치잖아, 잠깐. 0.1초.
아예 안 치는데?
치잖아. 지금 움직이잖아. 봤지? 봤지? 지금 움직이잖아.
오, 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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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다.
봐봐, 움직이잖아.
오.
자, 그럼 오늘은 인제에 가서 빙어를 잡아봤습니다. 우리 팀한테는 게임이 안 돼요.
때문에 안 된 거지 뭐.
네, 왜요? <laughs> 이거 뭐야 이거?
진짜 어이없다. 형, 우리 4시였는데 형이 어차피 형이 4시 반까지 한 거잖아.
맞아요?
맞아.
<laughs>
인정했어 그래도.
어우, 네.
아, 진 건 딱 인정했는데 뭐 어차피 화제했으니까.
아, 시간을 뭐 4시 반.
진 건 진 거잖아, 송.
진 거야.
너가 화장실 간 사이에 우리가 더 잡았어 그래.
네.
<laughs>
한잔 하시죠.
어휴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추운데 진짜.
네.
고생했습니다.
아. 아, 맛있다.
뼈가 하나도 안 씹히는데.
미꾸라지랑 또 다르다.
구데기 맛이 약간 난데. <laughs>
부대기를 엄청 먹었는데, 내가. 야, 근데 맛있다.
어우.
자, 캥거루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
녹아.
저거 진짜
다 먹어야 돼.
이만큼이면은 10,000원어치도 안 돼요.
진짜?
10,000원어치도 이만큼 줘.
아, 파는 거.
예. 또 튀겨주더라고요.
그렇지, 튀겨줘.
예.
근데 끝났어, 우리 양성 나가면.
자, 내년에 가세요. <laughs>
야, 2대1로 하냐고 고생했다.
예. 아유.
낚시 2대1로 하냐고?
아, 왜 이렇게 또 오늘.
<laughs>
야, 목선 했어 그래도.
막판에 좀 하더라고.
예. 자, 캥거루 오해 없으셔야 됩니다. 요거는 우리 쏭돈으로 술 사오라니까 요거 샀더라고. 이게 제일 비싼 거라고.
더 비싼 거 사야지. 형 뭐 산 줄 알아?
어떤 거 살려?
형은 좀 더 비싼 거 샀어.
어.
<laughs>
<laughs> 야, 근데 어떻게 그렇게.
아니, 우리 많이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와, 막판에 완전 빙신 들려갖고 완전.
아, 왜 그러면 2년 전에 엄청 잘했잖아요.
<laughs>
그때는 또 고기도 많았어.
예. 올해는 3대1로 해도 내가 이겼겠네?
아니지, 그건 아니지.
3대1로 아니지.
장난 아니지.
왜?
그건 안 됐지. 마리수가 있는데 빙신되고 빙신되고 <laughs> 못 잡아서 빙신, 잘 잡아서 빙신.
<laughs> 야는 뭐야?
<laughs>
미실이? <laughs>
아니, 한윤이랑 나랑 잡은 게 비쌀 것 같은데?
어, 비슷해 형, 비슷해.
네, 저도 한 8마리?
예.
여덟.
이석이 9마리 잡았어.
나 9마리 잡았는데. 그럼 나한테 안 되네, 뭘.
니 졌네 그럼?
아, 근데 형 처음 해봤잖아. 한 번도 나 저거 봐, 빙어 아니.
누구는 우리는 뭐
이거 할 때 아까 이렇게 하라니까. 와, 난 이란 편 먹으면 안 됐어 오늘.
구더기 튀김이 괜찮음?
나 맛있어.
예. 근데 요거는 똥에서 나온 구더기가 아니야. 깨끗한 구더기야.
어째 고등학교 안 삼켰는데 뭐 이래가.
아, 삭혔어.
뜯어 먹었어. <laughs> 뜯어 먹.
어?
형구만 먹으면 돌아다니면 다 먹었어.
얼마나 먹겠나 이게?
<laughs>
그 정도는 괜찮아.
구더기는 뭐.
어휴, 구더기 있다, 구더기 있다.
오, 아직 움직이는 거 봐.
<laughs>
<laughs>
좀 있으면 팔이 나오겠어. <laughs>
이 인제가 엄청 춥잖아.
그렇지.
영하 10 몇 도 떨어지나 밤에는.
20도까지 떨어지더라.
자, 얼음 두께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. 낮에도 계속 영하입니다. 하지만 우리가 처음 갔을 때 다 못 잡았어요.
아니 뭐 한 마리 두 마리 30분 뭐 그걸 물어봤잖아.
네.
그래서 우리 촬영할 때 망했다.
못 잡았겠다 했는데 감을 모르셔서 그렇습니다. 처음에 감만 익히시면 1시간 만에 20마리 정도는 잡을 수가 있다는 점. 더 잡으시는 분들은 더 잡겠죠.
그러니까 바닥에서 딱 그걸 잘 맞춰갖고 딱 어우, 우리 한 잘하더라.
네. 자, 밑밥 안 풀이고요. 밑밥. 나 잘하더나?
아, 잘하더라 진짜 막판에. 와.
막판에.
아, 못 이기겠더라 나중엔. 와.
맞죠? 이게 왜 감이야, 감.
아, 무조건 이겼다 그랬는데 막판에 막 잡아대니까 못 이기겠더라.
막판에 두 마리씩 잡았잖아요, 계속.
조용히 해 니는.
그리고 잡은 다음에 너네 모르게 가만히 하나씩 하나씩 집어넣어 이렇게.
아, 봤어.
예. 아, 왜 그럼 눈이 또.
그냥 그거 다 봤어.
<laughs>
그거 다 봤어. 야, 집에 가자 그냥. 아유.
야, 또 화장실 갔잖아요. 나는 아까 중간에 화장실 한번 갔잖아. 이 구멍이 작아 나는. 너는 이제 구멍에다 놓잖니. 엎드려서. <laughs> 자, 캥거루분 닭볶음탕 토종닭입니다. 토종닭. 요거는 임포스님이 샀고, 이거 얼마나?
8만 원 올랐더라고. 좀. 맛있네.
어휴, 질질 흘리고 난리 났네.
좀 어떠니?
맛있네.
말 먹어, 형사한 거야. 씁쓸해. <laughs> 먹으면서도 씁쓸해요. 낚시로는 안 되나 봐. <laughs> 예? 이보더니 아까 잭커리 파워뱅크라는 제품 우리가 썼잖아.
<laughs>
파워뱅크, 잭커리 파워뱅크.
우리 야외에서 촬영할 때도 좋고.
그렇죠. 친환경적이고 형 낚시 갈 때도 밤 낚시 갈 때도 굉장히 유용하네요.
아, 난 이거 잘 알지 이거를. 저 예전부터 살려고 마음 먹었는데 오늘 딱 들고 오니까 오, 깜짝 놀란 거야.
네. 아, 찾아봤나?
그거 살, 그럼 그거 살 거야?
산다 그러면 이거 사지 내가. 잭커리.
우리 함윤이도 논에서 참나갈 때 있잖아.
응.
이것만 있으면은 선풍기를 쬐 수가 있는 거야. 논 옆에서.
참 나갈 때 선풍기. <laughs>
그거 형 그거 제일 싫어. <laughs> 이래야 되는데.
빙구를 우리가 이제 져줄라 했잖아.
저줄로 하기는 뭐 씨.
이려고 있잖아.
야, 가는데 이가 막 박박 갈려 막. 와, 얼마 빨리 되겠네.
사다리 형 조금 더 앞에서 출발했잖아, 솔직히.
조금 빨리 출발했어.
에휴, 알았다, 얘기도 하지 마 이제.
예.
아, 우리가 졌어, 우리가 졌어, 우리가 졌어.
아니 살살 지키는데도 뭐 이렇게 빨리 못 가네.
쏘, 내 얘기도 하지 마.
야.
눈이 시뻘게 갖고 얘기하고, 와, 술값까지 안 내려고, 야, 우린 더 졌다 져졌어 우리한테는.
아, 그래.
빙구도 재밌더라고, 오랜만에 타니까.
어우, 제일 재밌었어.
예.
아, 진짜 근데 재밌어.
제일 재밌었어.
나 재밌어.
예.
좀 더 타고 싶었어. 아,
나도 저도요.
와, 근데 우리가 처음에 할 때는 우리 주위에 한 명도 없었단 말이야.
낚시할 때
예. 낚시할 때는 한 명도 없다가 우리가 소리치고 주위에 꽉 찼습니다, 사람이.
다 왔어, 다 왔어. 아까 영상 보시면 아실 거야.
네.
구독자분들도 많았어.
그만큼 내가 잘 잡는다는 거.
<laughs>
오늘 잘 잡았어.
오늘만큼은 인정해요.
오늘만큼 인정해. 빙어들이 니를 맞이하는데 뭐.
형 빙신이 왔는데 빙어들이 안
<laughs> 자, 한 주간의 가장 이슈 댓글이죠. 리얼깽 댓글. 자, 조니 형님이 멀가중 멀가중 아닌가요? 백마부대는 멀중가였나요? 저희가 지난주에 멀중가로 얘기를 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멀가중 멀가중 멀중가중이 정확합니다. 멀가중이 무슨 뜻이니?
내가 100만 후자 안 나왔는데
그건 다 똑같아 조건이. 멀리 가까이 중간.
무슨?
타격이 일어날 때 타격.
군대는 안 갔다 왔어. 아유.
<laughs> 사격장 가면은 멀가중 멀가중 멀중가중이 멀리서부터 표적이 일어나면 그부터 쏘는 거야.
<laughs>
근데 쏘는 방법이 다 달라.
멀리 가까이 중간.
총알이 일자로 날아가는 게 아니고,
이렇게.
아니 근데 그건 아는데 그 뭘 가지고 뭘 그건 없어.
그렇지 그렇지. 아니, 사격을 하려면 무조건 그 <laughs>
에휴, 야, 조용해, 조용해. 아유, 오늘 뒷방만 한다, 한다. 조용해.
군대는 갔다 동사무소.
갔다 와야지.
어디 갔다 왔네?
40대 돼.
<laughs> 아, 방이 맞지?
그럼 올 수밖에 없어.
네.
방위래도 야만 보는 거지. 방위도 사격 더 많이 해. 우리보다 더 많이 해, 방위가.
다음에 애기한테 물어보자. <laughs>
<laughs> 해군 해병대 백마부대.
똥빵이. <laughs>
<laughs> 자, 그러면 오늘은 잭커리 파워뱅크랑 함께 빙어 낚시를 다녀왔습니다. 자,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에 파워뱅크 또 들어가셔서, 형도 관심 있잖아. 한번 아래에 들어갔다 와봐. 자, 송!
RealkkengTV 왼손 좋아요.
오른손 구독!
살포시.
눌러주세요.
<laughs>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송 그거 사격할 때는 이 조준하는 게 다 달라. 이게 250m에서는 어디를 맞고 이게 다 정해져 있단 말이야. 이게 이렇게 해서 날아가다가 150m에서 떨어지나? 이게 있잖아.
200m에서 떨어져. 200m에서 떨어진다고.
아, 니 말은 신임이 안 가.
아 진짜라니까요? 100m에서 일자로 가다가 그 다음에 100에서부터 올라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내려간다고.
아니,
그 내려가는 구간이 200이에요.
군대 갔다.
100이 100이 대가리.
깽보 여러분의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.
아니, 백대가리, 백대가리.
네.
백대가리.